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남 태안에 있는 만리포해수욕장 개장식입니다. 올해로 67회를 맞이한다고 하는데요. 자, 잠시 후 준비가 되는 대로 11시부터 실버마이크 두근두근 설레는 무대에서다 라는 프로그램 개장식 오픈 행사로 시작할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노력을 해 주시는 모습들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의자팀, 이 땡볕에 정말 <laughs> 의자 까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오하열 보세요. 오하열. 정말 특전사 군부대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음향시설, 그리고 조명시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무대에서 빛이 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 많이 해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두근두근 설레는 무대에서다 실버마이크 오늘 공연팀들 간단하게 라인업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가수 정광희 씨의 무대로 시작으로 통기타 잼스, 남녀 혼성 팀입니다. 그리고 색소폰 연주의 바람나그네, 그리고 성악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까메라타, 그리고 미사리수 예술단의 멋진 공연 잠시 후 11시부터 이곳 제67회 만리포 해수욕장 개장식 무대에서 여러분들과 음악으로 소통하고요. 다양한 악기 연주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태프분들 그리고 모든 감독님들, 연출팀들 지금 미팅을 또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잠시 후 이곳 메인 무대에서 실버마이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만리포 해수욕장까지 왔으니까 바닷가는 보셔야 되겠죠? 자, 저는 만리포 해수욕장을 사실 태어나서 처음 와봐요. 정말 많은 해수욕장을 다녀봤지만 만리포 해수욕장은 처음 와보는데, 정말 이렇게 무대 뒷 배경이 이렇게 보시면 이 구조물이라고 해야 되나 형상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분수대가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 같아요. 위에서 아래로 물이 떨어지는 이런 구조물 형상이 정말 멋있습니다. 자, 잠시 한 5초만 소리를 들어보시죠. 자, 이렇게 자녀분들을 동반한 가족분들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친구분들 그리고 연인분들과 함께 멋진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67회를 맞이하고 있는 만리포 해수욕장 개장식 여러분들 실버마이크로 인사드릴 테니까 11시부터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잠시 후에 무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그리고 정말 멋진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